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이번 연말과 연초가 아주 강추위가 온다고 하는데 서로가 몸을 좀 잘 다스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예가체프와 함께 하는데 오늘 컵에 이런 말이 써있네요. 삶을 나누면 행복이 옵니다. 오늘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 팬데믹과 교회격변 두 번째 시간인데 저는 오늘 전도서 7장 14절 말씀으로 좀 시작하고자 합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이런 거죠. 이렇게 본다면 지금은 형통한 날보다는 좀 곤고한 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곤고한 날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 생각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 곤고한 날이란 단어가 참 재밌는데, 이 나쁜, 사악한, 불쾌감을 주는 해로운 고통, 상처, 재난, 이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곤고한 날, 다시 말하면 재난이 있을 때는 생각하라, 이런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전도자는 이날은 좀 생각하라라고 하거든요. 생각한다라는 것은 인지한다, 숙고한다, 또 발견하다, 관찰하다, 주목하다, 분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곤고한 날에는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이게 인지하고 분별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시대를 잘 인식하고 그리고 분별하는 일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항상 전도자의 말에 입각하여 생각해 본다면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하나님의 이 섭리 없이는 일어나지 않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허용 없이 이 땅에 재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으로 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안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물어볼 수 있죠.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재난을 허락하셨습니까? 왜 이 시대에 또 이러한 고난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다 고난을 받고 있지만 반면에 교회 역시도 상당한 어려움에 처하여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교회가 이렇게 고난을 받고 어려움에 처할 줄 다 아시면서 불구하고 이 고난을 허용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고 또 질문에 대한 답을 또 우리가 얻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뜻이 궁금한 시대라고 봅니다.
하나님은 전염병을 왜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 전염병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아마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정확히 알고 있다면 속이 편안할 겁니다. 그리고 좀 불안하지 않을 겁니다. 또 기다릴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모른다는 거죠. 무슨 의미일까요? 사실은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모든 걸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알 수 있도록 그래서 중요한 상황들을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묘한 일은, 하나님께 속한 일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부분은 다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오묘한 일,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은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이게 이제 신명기 29장 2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오묘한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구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됐어요. 그러니까 오묘한 일은 뭐냐면 감추어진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를 감추셨을까? 그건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거니까 자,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나타난 일은 우리에게 다 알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코로나19와 같은 상황은 나타난 일일까요? 감추어진 일일까요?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도 생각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재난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피할 수 없죠? 이러한 현실 앞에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나타난 현실 앞에 많은 이들이 한결같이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바로 환경오염에 앞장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경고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하나님의 경고로 받아들이십니까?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종말의 시작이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경고일까요? 종말의 시작일까요? 아마 이렇게 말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코로나19의 근원이 박쥐연구에서 나왔다는 그러한 말에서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인류가 자연을 보호하고 함께 사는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자연을 착취하고 파괴하고 이용하는 일에 몰두한 결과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네 가지 아주 심각한 이 분열이 있었는데, 첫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분열이 일어나죠.
두 번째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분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분열로 인하여 죽음이 들어왔다면 인간과 인간 사이의 분열로 말미암아서 잔인한 전쟁이라든지 정말로 인간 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시기질투, 미움, 다툼, 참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죠. 또 세 번째로는 인간이 자기 안에서 자기 안에 분열이 일어나는 거죠. 오늘날 우리는 정신질환이라든지 이런 자기 안에서 분열도 바로 죄로 말미암아 생겨난 거고, 그 마지막이 인간과 자연 사이의 이 분열이죠. 그래서 다스림을 받아야 될 자연이 이제 인간 세계를 에게 어떤 폭력을 행사하는 상황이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자연을 함부로 행동하니까 자연도 인간에게 동일하게 보복하는, 그게 지금 이 자연재해라는 게 그러한 모습 가운데 하나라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이렇게 본다면 이 모든 것은 죄로 인하여 나타난 결과고 그 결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채찍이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듯이 성경이 코로나19가 환경 문제라라고 정확하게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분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 온전히 알 수 없죠. 왜냐, 하나님이 감추신 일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염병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전염병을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기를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사랑하심은 영원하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하심도 영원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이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코로나가 왜 왔는지 우리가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코로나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사실이고, 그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19를 허용하셨다고 할 때 허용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이 코로나19에 나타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무엇인가? 그것이 코로나19 이 팬데믹 상황을 어떻게 맞이하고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생각하자라는 거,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하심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는데, 그 마지막 심판을 알려주는 경고다. 마지막 심판이 아닙니다. 그걸 알려주는 경고로서 우리는 이 팬데믹 상황을 맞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서 팬데믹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어졌다라는 것을 누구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죠? 전적으로 타락한 인류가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딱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이 재난이라고 하는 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것이고 그 재난의 원인 가운데 근원적인 원인이 인간의 죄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행하지 말아야 될 것을 행한 이 환경의 이 파괴, 오염 문제들도 사실은 인간의 죄성 때문에 발생된 거니까 결국은 이 근원을 따진다면 인간의 죄성에서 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인간이 죄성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사실 온전한 해결이란 건 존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돌아와야 된다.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사실상 되게 무섭거든요. 일부 학자들은 뭐 이렇게까지 되겠어요. 현 세대의 95%가 사라지기까지 존재할 것이다. 너무나 아주 협박성이 들려지는 그러한 그 말이지만 그만큼 코로나19 상황이 엄청나게 이제 무섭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종말의 상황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19가요, 아무리 대단하다 할지라도 최후의 심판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일까? 저는 최후의 심판을 대비하라는 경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회개치 아니한 자에 대한 심판을 실로암 망대 사건을 통해서 보여줬거든요. 누가복음 13장 4절 5절에 보니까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개치 아니한 사람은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를 생각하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의 시간표에서 하나님의 경고는 반복되어졌고 강화되었습니다. 저는 그 가운데 우리 시대에는 이 팬데믹, 이 코로나19로 주어지는 이 세계적 대유행, 이 전염병이 가장 강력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타난 현실 앞에 하나님의 경고를 좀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회복의 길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고의 나팔 소리가 울린다는 것은 아직 기회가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언젠가 더 이상 울려지지 않겠죠.
그날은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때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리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 가운데 그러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코로나19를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경고 나팔 소리를 잘 들어야 됩니다. 예, 저는 오늘 팬데믹과 교회격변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두 가지 사실을 생각해 봤습니다. 일단은 이제 전도서 7장 14절 말씀 통해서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라고 하는 관점을 보면서 두 가지, 이 재난을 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선하시고 공의하심이 영원하시다라고 하는 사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을 대비하라는 경고 나팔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경고 나팔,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경고 나팔이 울려 퍼질 때 잘 듣고 우리의 자리를 바르게 회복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세 번째 시간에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